젊은 간성들의 요람인 육군사관학교 제이십팔 기 졸업식이 화랑연병장에서 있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이날 유시를 통해 북한 괴뢰는 무력 적화 통일 야욕을 즉각 포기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북한 괴뢰가 진심으로 평화적인 남북 통일을 원한다면 첫째, 북한 괴뢰는 전국토의 요새화, 전인민의 무장화 등 이른바 사 대 군사노선으로 표시되는 무력 적화 야욕을 즉각 포기하고, 둘째, 비무장지대 안에 구축해놓은 군사진지를 즉각 철거하고 무장군인과 무기를 철수시킬 것. 셋째, 무장간첩의 남파를 즉각 중지하고 이들 무장간첩을 훈련해온 모든 비정규 특수부대를 완전 해체할 것. 넷째, 불법 납치한 칼기와 그 승객, 그리고 무고하게 납북된 어부와 어선을 즉각 송환할 것. 다섯째, 현재 진행 중인 남북 적십자 회담의 성의를 보여 하루빨리 우리 대한 적십자사의 제의를 수락할 것 등 다섯 개 사항의 우리 요구에 성의 있는 태도를 명백히 표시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박정희 대통령은 공군사관학교 졸업식에서 유시를 통해 북한 괴뢰는 남침 야욕을 숨기기 위해 위장 평화선전을 펴고 있다고 지적하고 반석 같은 총력안보 체제 확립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박정희 대통령은 공군력의 강화는 곧 평화를 위한 전쟁 억지력의 기본이 된다고 말했습니다.